전에 제가 스무 살 때, 또 유희 장로는 열여덟 살 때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어, 유희 장로님이 한 이, 삼 개월이나 더 먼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시작을 했는데 그 당시에 여러 사람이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우리 유희 장로하고 저하고는 어, 한 번도 어, 떨어진 적, 떨어진 적이 없었고 같이 손발을 맞춰서 어, 지금까지 지나왔습니다. 제가 나이는 어, 이 장로보다 두 살 더 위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를 많이 따랐어요. 그리고 저는 이 장로님의 그, 어, 말씀이라면은 잘 제가 어, 조금 더 순종했습니다. 조금 더 거리지 않고 어, 건축일이나 또 교회 일이나 다 맡겨갖고 어, 모든 것을 같이 의논해서 또 의논의 그 여러 가지 에, 뭐 트러블이나 그런 절대로 오십삼 년 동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모시면서도 둘이 같이 의논하면서 아직까지 트러블 생긴 적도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어, 저를 도와줬고 저는 역시 유 장로님을 도와줬고 그래서 지금 어, 제가 나이가 위기 때문에 뭐든지 제가 우선적으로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유 장로님의 그 어, 고마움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모든 일은 저는 바깥으로만 돌았지 에, 교회 일은 에, 우리 유 장로님이 다 했습니다. 뭐 건축이라든지 그다음에 교회 재정이라든지 재정이 지금 유 장로님이 한 사십 년 가까이 했을 거예요 아마. 어, 그런 그, 어, 그 교회 안에 일은 유 장로님이 다 했습니다. 그래서 원로로 제가 뒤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유승 장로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제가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아, 우리 그 같이 개척했던 그 멤버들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분들 다 지금 다 고인이 됐어요. 제가 어, 교회 나와가지고 어, 장례를 치른 적이 음, 아흔여섯 번, 아흔여섯 번. 그리고 스물세 살부터 어, 우리가 시신을 같이 유장님하고 어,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구십육 명을 한나를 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줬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덕법교회가 생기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우리 그 교회를 거쳐가신 목사님이 열 명입니다. 열 명. 그리고 지금 세 분이 목회자가 하늘나라에 가셨고 나머지 일곱 분 중에서 두 명만 남으시고 나머지는 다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진 것도 다 하나님의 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아, 강화에서 가장 완고하기로 유명한 동네가 바로 저희 동네입니다. 감리교가 허다허다 못한 동네가 바로 덕포교회, 덕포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만호 장로님 저하고 같이 또 유 장로님, 그 다음에 우리 그, 어, 개척 그 멤버들 같이 합심해서, 어, 동네방네 북치고 다니면서, 어, 전도했던 일이 에, 엊그제 같습니다. 아, 그 일로 인해서, 어, 우리 그 덕포교회가 어떤 교회라고 소문났냐면은, 어, 우는 교회, 우는 교회가 돼서 교회 안 나간다. 저놈 교회는 누가 죽었는지 새벽마다 우는 교회, 저녁마다 우는 교회, 그래서 그 교회는 안 나간다. 이렇게 소문날 정도로 우리 그, 어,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아주 열심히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것도 연세가 많은 사람들이 그 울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전부 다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안 된 그런 분들이 교회 나와서 울며 불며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메꿔졌고 또 교회 질 때마다 외부의 그 보조를 받은 것이 아니라, 아, 그 당시에 우리 임수 장로님 에, 가정에 경운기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동네에. 그래서 밤에는 모래 파다가, 아, 저녁에 에, 아, 저기 블록을 찍어가지고 이제 교회를 지었던 생각이, 아까 그 서면에 나왔던 그 교회가 바로 우리들이 블록으로 찍어서 세웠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 교회가, 어, 과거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너무나 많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모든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이렇게 훌륭한 제단으로 바꿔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이 참석해서 대단히 감사한데 앞으로 우리 덕포교회가 나갈 길이 굉장히 많은데 아마 여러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도 아까 목사님 말씀, 아, 우리 양조 목사님 말씀했듯이 우리 그 장로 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말씀을 했듯이 저도 어느 교회 가서 축사 말씀에 그런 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김만호 장로님이 교회는 쉬는 것이 아니다. 끝까지 전진하는 것이다. 끝까지 자나깨나 기도하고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다. 이렇게 말을 들었기 때문에 저들은 그런 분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아직 원로가 됐다는 것이 실감이 안 납니다. 지금까지도. 머리는 하얗지만은 마음은 아직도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역의 돼서 이제 걱정이지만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교회, 그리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시킬 수 있는 구원의 방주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